안녕하세요. 슬기롭닭 유튜브의 도시촌놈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수컷 녀석이 검은색 머리의 암컷에게만 순애보를 보이는 줄 알았는데 밝은색 머리의 암컷 뒷머리 부분에서 어, 수컷 녀석과 사랑을 나눈 흔적이 보여 어, 수컷 녀석이 혹시 양다리가 아닐까 의심이 됐었는데요. 일주일 동안 녀석을 수시로 관찰한 결과 녀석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현장을 저에게 딱 걸리고 말았는데 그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기 위해 카메라를 들이대고 불을 켜자 당황한 녀석들이 한참을 꼼짝하지 않고 뭔가 골똘히 생각을 하더니 에라 모르겠다라는 결론을 내렸는지 이제는 당당하게 이곳저곳에서 썸을 타는 녀석들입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검은색 머리의 암컷이 심기가 많이 불편했는지 녀석들의 뒤통수를 뚫어져라 쳐다보네요. 아, 녀석들의 이런 관계를 지켜보고 있으니 마치 한편의 아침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데 이런 삼각관계가 형성되기 전에 처음부터 짝을 맞춰서 암컷을 분양받을 수도 있었지만 분양받아온 암컷들은 한 사육장에서 서로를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떨어뜨려 놓으면 서로를 찾을까봐 두 마리 다 데려와서 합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수컷 녀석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는 사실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한 후에 혹시나 수컷을 사이에 두고 사이좋았던 암컷들이 머리채를 잡고 싸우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서로 싸우지 않고 잘 지내는 걸 보니 수컷 녀석의 매력이 암컷들의 우정을 깨기에는 부족하나 봅니다. 오늘도 수컷 녀석은 암컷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먹이를 물고 열심히 쫑쫑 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혹시 먹이 말고 다른 것들도 암컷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선물을 하려고 할까라는 궁금증이 생겼고 이 엉뚱한 궁금증을 주제로 다음 영상을 제작해 볼 생각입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뿅!